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인텔이 새로운 10세대 코멧레이크 CPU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i5 10400, i7 1700K, i9 1900K를 가져왔는데 일단 네이밍이 되게 복잡해졌어요. 기존이 9400, 9700에서 앞이 자리가 10이 되니까 좀 헷갈리더라고요. 어쨌든 10세대 박스 디자인도 변했는데 이게 매불매가 좀 갈리더라고요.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하나하나씩 박스를 한번 까봅시다. 먼저 번들 CPU 쿨러가 있는 i5 1400인데 사실 기존에 있는 구성품 자체는 기존과 동일해요. 안쪽에 여기 CPU가 있고 그리고 요쪽에 기본 쿨러가 존재하죠. 기본 쿨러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마찬가지로 똑같이 써멀이 발려 있고요. 높이도 기존 9세대 CPU랑 똑같은 기본 번들 쿨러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i7 1700K로 넘어가 보면 번들 CPU 쿨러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단촐한 구성이에요. 그냥 이렇게 박스가 있고 CPU가 이렇게 있는 구조죠. 이런 구성 자체는 기존이랑 동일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i9 같은 경우에는 지난 i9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축구공처럼 생겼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박스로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디자인이 매불매가 좀 요것도 갈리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적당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고요. 인텔 9세대 박스는 요렇게 위로 올려서 그 다음에 여기 약간 고리 같은 게 있는데 요거를 요렇게 잡아당기면 안쪽에 CPU가 있는 구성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이드 같은 걸 떼어내면 여기 안쪽에 스티커가 있죠. 그리고 이번 10세대부터 인텔 코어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파란색이었는데 요렇게 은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데 기존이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 새 CPU의 스펙을 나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눈에 띄는 거는 여전히 14나노 플러스 플러스의 공정을 사용하고 있다는 건데 그래도 9세대 대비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코어 수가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거죠. i5는 6코어 6스레드에서 6코어 12스레드로, i7은 8코어 8스레드에서 8코어 16스레드로, i9은 8코어 16스레드에서 10코어 20스레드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에 맞춰서 새로운 1200 소켓이 적용되었는데 기존이 1151 소켓이랑은 호환이 되진 않지만 쿨러 규격은 동일해요. 이거는 참 다행이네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지원 램 clock이 급에 따라서 나뉜다는 거예요. i3, i9은 2933MHz를 기본 지원하지만 i5에서는 여전히 2666MHz 램만을 지원해요. 3200MHz가 아닌 것도 아쉬운데 이렇게까지 급을 나눌 필요가 있나 싶네요. 그럼 이제부터 하나씩 살펴볼 건데 지난 9세대 대비 각 라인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테스트 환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CPU 쿨러는 에브가 CLC280으로 통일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제가 테스트한 CPU와 메인보드는 인텔 CPU와 에이수스 제품의 수입사인 인텍앤컴퍼니에서 대여를 받았고요. CPU를 구매하실 때 요렇게 정품 스티커가 붙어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정품으로 구매해야지 정식 AS를 받을 수 있고요. 참고로 또 국내 인텔 통합 AS 센터도 인텍앤컴퍼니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이상이 있다면 잘 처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i5입니다. i5 9400F와 i5 10400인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기존 대비 6thread가 늘어나고 all-core boost clock이 0.1GHz 증가했다는 점이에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인데요. RTX 2060 슈퍼에서 9400F와 1400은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줘요. 평균 프레임으로는 2에서 4 정도의 차이만 보여주는데, 재밌는 점이 있다면 하위 1% 프레임의 경우에는 25대 40으로 꽤 많은 차이를 보여준다는 거죠. 더 많은 thread 덕분에 순간 연산에 의한 프레임 하락이 더 적은 모습입니다. 결과창에서는 59와 62로 1400이 살짝 더 높게 나왔어요. 다음은 파크라이 5인데요. 꽤 많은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5프레임가량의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죠. 더 많은 thread로 인해서 그래픽카드 병목이 조금 더 해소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창에서는 90과 96으로 약 6% 더 높게 나왔네요. 다음은 배그인데요. 배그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계속해서 동일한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교전 상황에서 9400F 쪽은 CPU 점유율이 좀 많이 높아서 게임을 하면서 옆에 온라인 방송이나 이런 거를 띄워두면 실제로는 영향이 꽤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다른 거는 켜지 않고 게임만 오직 했을 때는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다음은 오버워치인데요. 지금 보시면 거의 비슷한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죠. 오버워치에서는 이 thread로 인한 차이가 거의 없다시피 했어요. 게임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게임도 있고 없는 게임도 있었어요. 게임의 특성에 따라서 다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공통적으로 CPU 점유율이 100%를 가까이 찍는 구간이 꽤 있어서 게임을 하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9400F가 실사용에서는 좀 밀릴 것 같아요. 그럼 작업 영역에서는 어떨까요? 먼저 블렌더인데요. i5 9400F가 3분 22초, i5 1400이 2분 39초가 걸렸어요. 1400이 약 27% 더 빨랐습니다. 다음은 시네벤치 R20인데요. i5 9400F는 2347점, i5 1400은 3187점을 보여줬어요. 1400이 약 35% 더 빨랐습니다. 다음은 핸드브레이크 인코딩인데요. H265 영상을 H264로 변환해봤어요. i5 9400F는 2분 24초, i5 1400은 1분 48초가 걸렸습니다. 1400이 약 25% 더 빨랐어요. 작업 영역에서는 확실히 더 많은 thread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하네요. 평균 25% 정도 더 높은 효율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당연히 발열과 소모 전력도 빠질 수가 없죠. 시네벤치 R21 연속해서 3번을 돌렸을 때의 최고치예요. 9400F는 최고 온도 48도에 전력 소모는 65W였고요. 1400은 최고 온도 52도에 73W를 소모했어요. 둘 다 인텔 기본 쿨러로 커버가 가능한 수준이고 소모 전력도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이 정도 급에서는 의미가 없는 비교라고 할 수 있겠네요. i5급에서는 확실히 thread가 많아진 만큼 작업 영역에서의 성능 향상이 돋보이고요. 게이밍 영역에서는 게임에 따라 다르지만 뭐 차이가 있는 게임도 있고 없는 게임도 있었어요. 다만 단순히 게임 하나만 틀어두고 하는 게 아니라 옆에 인터넷 방송이나 음성 채팅이나 이런 거를 같이 하신다면 실사용에서는 좀 더 유리할 거예요. 최신 게임에서 CPU 점유율이 좀 아슬아슬하더라고요. 다음은 i7입니다. i7 9700K와 i7 1700K인데요. RTX 2080 Ti로 CPU 오버 없이 메모리 clock만 4400MHz로 설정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9700K와 1700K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 thread인데요. 8코어 8thread에서 8코어 16thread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L3 캐시도 좀 늘었네요. 그리고 all-core boost clock도 0.1GHz 올랐는데 오버클럭이 가능한 모델이니까 그렇게 큰 의미는 없겠죠. 먼저 게임인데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에서 마찬가지로 평균 프레임에서 비슷한 모습을 보여줘요. 오디세이가 CPU 자원을 되게 잘 활용하는 게임인데 8코어 8thread로 CPU 점유율이 100%를 찍는 모습을 보여줘요. 다만 thread가 더 많은 1700K에서는 CPU 점유율이 100%를 찍지 않는데 이 차이가 하위 1% 프레임으로 보이고 있어요. 1700K가 더 높죠. 결과창에서는 평균 88, 89로 차이가 없다시피 했지만 하위 1% 프레임에서 차이가 꽤 있다는 거예요. 다음은 파크라이 5인데요. 둘이 차이가 거의 없죠. 8코어만 해도 현존 게이밍에 강력한 성능을 보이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어요. 결과창에서도 132대 130으로 오차 범위 내였습니다. 최소 프레임도 아예 똑같네요. 다음은 배그인데요. 일부 구간은 1700K가 더 잘 나오지만 전체적으로 별 차이는 없어요. 게이밍에 있어서는 구분이 힘든 정도였습니다. 9700K의 CPU 점유율도 이 정도면 꽤 여유롭죠. 다음은 오버워치인데요. 마찬가지로 별 차이가 없어요. 계속해서 비슷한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고 역시 thread의 차이가 게임에서 그렇게까지 많은 변화를 주진 않네요. i7급이 비교해서는 두 CPU 간 게임 성능 차이가 크게 없었어요. 8코어면 최신 게임을 돌리는데 적합한 CPU고 그래서 i5처럼 점유율로 인한 프레임 drop이 적었기 때문이죠. 과연 그럼 작업 영역에서는 어떨까요? 먼저 블렌더인데요. i7 9700K는 2분 25초가 걸렸고요. i7 1700K는 1분 47초가 걸렸어요. 1700K가 약 35% 더 빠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시네벤치 R20인데요. i7 9700K는 3178점, i7 1700K는 4960점이 나왔어요.
10700K가 약 56% 더 빨랐습니다. 시네벤치에서는 차이가 좀 크네요. 다음은 핸드브레이크 인코딩인데요. i7 9700K는 1분 30초, i7 1700K는 1분 15초가 걸렸어요. 1700K가 약 16% 더 빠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온도 같은 경우에는 9700K가 60도, 1700K가 69도를 보여줬고요. 소모 전력은 9700K는 122W, 1700K는 152W를 보여줬어요. 이 i9 9900K와 i7 1700K는 같은 8코어 16thread로 스펙이 너무나도 닮아있죠. 다만 가격이 488달러에서 374달러로 14만원 정도 낮아졌는데 8코어 16thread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더 싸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다음은 i9인데요. i9 9900K와 i9 1900K예요. 여기서부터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데 기존 8코어 16thread에서 10코어 20thread로 물리코어가 2개가 추가됐어요. 인텔 커머셜 라인업 중에서 10코어는 최초예요. 그에 맞게 L3 캐시도 늘어났고요. 놀라운 거는 10코어임에도 불구하고 all core clock이 4.8GHz란 거죠. 대단합니다. 먼저 게임인데요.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에서는 둘이 차이가 거의 없죠. 이 정도면 거의 같다고 봐도 될 정도로 프레임이 똑같아요. 실제로도 90대 89로 차이가 그냥 없었어요. 이런 기조는 파크라이 5에서도 똑같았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둘이 차이가 없다시피 하죠. 결과창에서도 평균 133과 135로 오차범위 내었습니다.
다음은 배그인데요. 배그에서는 차이가 꽤 있어요. 구간에 따라 다르지만 10프레임 정도의 격차로 약 6%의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배그에서는 차이가 좀 돋보이네요. 다음은 몬스터헌터 월드인데요. 역시 몬헌답게 10코어를 다 쓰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래도 프레임 차이는 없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2933MHz 램을 넣으면 1900K와 9900K 차이가 5% 정도로 있더라고요. 이 5%의 차이는 L3 캐시 용량 차이인 것 같은데 램오버를 이렇게 동일하게 높이면 보시다시피 차이가 줄어들어요.
그렇다면 과연 작업에서는 어떨까요? 시네벤치 R20인데요. 9900K는 4864점, 1900K는 6322점이 나왔어요. 1900K가 약 29% 더 높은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재밌게도 1세대 스레드리퍼인 16코어 32thread 1950X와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네요. 10코어지만 더 높은 clock으로 16코어와 맞붙고 있어요. 다음은 블렌더인데요. 9900K는 1분 44초, 1900K는 1분 30초가 걸렸어요. 1900K가 약 13% 더 빨랐습니다. 핸드브레이크 인코딩의 경우에는 9900K가 1분 10초, 1900K가 58초가 걸렸는데요.
1900K가 약 20% 더 빨랐습니다. 작업 영역에서는 전체적으로 1900K가 9900K보다 20% 더 빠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물리코어가 2코어가 추가된 만큼 더 향상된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온도와 소모 전력인데요. 9900K는 72도, 소모 전력은 161W가 찍혔고 1900K 온도는 81도, 소모 전력은 243W가 찍혔습니다. 다소 높은 온도와 소모 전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9 1900K는 gaming에 있어서 i7 1700K와 유의미한 차이를 보여주지 못했어요. 다만 작업 분야에 있어서는 20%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1900K는 gaming뿐만 아니라 작업 영역에서 동시에 활용하실 분들에게 좋아 보여요. 인텔에 최적화된 프로그램이거나 큐싱크의 하드웨어 가속을 활용한 멀티미디어 전문가라면 1900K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인텔의 새로운 10세대 코멧레이크 CPU들을 살펴봤어요. 확실히 전 세대보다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줘요. i5, i7에서는 thread가 추가되고 i9은 2코어가 추가가 됐죠. 개인적으로는 i7 라인업이 마음에 드는데요. gaming CPU로 제격인데 전세대 i9보다 소폭 더 높은 성능을 더 저렴하게 판매하게 되는 거죠. 상대적으로 좀 싸졌다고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기본 쿨러가 제공이 안 되기 때문에 별도의 쿨러를 구비를 하셔야 되는데 i7은 보급형 2열 수냉, i9은 상급형 2열 수냉이면 커버가 될 것 같아요. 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소켓이 완전히 바뀌어서 기존 보드나 CPU의 규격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호환은 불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오버클럭이 얼마나 되냐인데 더 자세한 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시 봅시다.